연옥실화 30번째입니다. 대주교의 망토. 이탈리아 카푸아시의 대주교 치사르 코르스타는 어느 날 예식 중에 자기 조카 줄리오 만시네리 신부의 초라한 모습을 보고 망토를 사라고 돈을 주었다. 대주교가 죽은 후 이 사제가 망토를 입고 수도원 문을 나가려고 하는데 주교가 불에 둘러싸여서 다가왔다. 그리고는 잠시 그 망토를 좀 빌려달라고 했다. 이상히 여기면서 망토를 내어주자 주교는 이를 몸에 둘렀는데 마치 망토가 불을 누르는 것처럼 보였다. 사제는 이를 보고 자선의 가치를 깨달았다. 그는 주교에게서 망토를 돌려받은 뒤 지금보다 더 열심히 기도하기를 약속하고 수도원 문을 나갔다. 성 베드로 다미아노. 성 베드로 다미아노는 어려서 아버지를 잃고 아버지의 형제에게 맡겨져 학대받았다. 어느 날 성인이 길에서 은화 한 잎을 주었는데 떨어뜨린 사람은 찾을 수 없었다. 어디다 쓰면 좋을까 여러 가지로 생각한 끝에 성인은 연옥영혼을 위하여 미사를 바치기로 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때부터 소년의 운명이 달라졌다. 이번에는 다른 형제 밑에서 학교에 다니게 되었으며 사제, 주교, 추기경이 되었다가 교회 박사 성인이 되었다. 이것은 오직 연옥영혼을 위하여 바친 미사의 은덕이었다. 죽은 사람을 만난 처녀. 프랑스 파리에 18살 된 처녀가 있었다. 양친을 여의고 어떤 집에서 하녀로 지내던 그녀는 어쩌다 큰 병에 걸리게 되었다. 겨우 병은 이겨냈으나 그때는 이미 다른 하녀가 들어와서 그녀는 일할 자리가 없었다. 살 길이 막막해지자 어디든 자신을 써줄 곳이 없을까 하고 수소문해 보았으나 아무도 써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녀는 어느 날 승리의 성모 성당에 들어가 평소 굳게 의지하고 지내던 성모님께 기도했다. 기도를 다한 후 그녀는 문득 매월 바치던 연옥영혼을 위한 미사를 그달은 깜빡 잊고 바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주머니를 뒤져보니 1프랑짜리 은화 한 잎밖에 없었다.
이걸 써버리면 그날 하루 먹을 빵도 살 수 없었다. 하지만 미사를 바치지 않으면 어쩐지 마음이 편치 않아 때마침 제의를 입고 제대로 향하던 사제에게 1프랑을 바치고 미사를 청했다. 그리고 미사 참예를 한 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하면서 성당을 나와 정처 없이 걷고 있었다. 그런데 한 남자가 그녀를 불러 세우더니 정중히 인사를 하며 말했다. 여보시오, 혹시 일자리를 구하고 있소? 이곳으로 가보시오. 이 집에서 하녀를 구하고 있소. 그리고는 바쁘다는 듯 가버렸다. 참 이상한 일도 다 있지. 어떻게 꿈에도 만난 적 없는 사람이 내가 일자리를 찾고 있는 것을 알았을까? 처녀는 이상히 여기면서 남자가 일러준 집을 찾아갔다. 처녀가 나타나자 그 집 주인도 몹시 놀랐다. 일하던 하녀를 내보낸 건 오늘 아침 일이고 새로운 하녀를 구한다는 말은 아직 아무에게도 한 적이 없는데 누가 그걸 알려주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겼다. 그러는 동안에 처녀는 문득 이 집 벽에 커다란 사진 한 장이 붙어있는 것을 보았다. 마님, 제게 이곳을 알려주신 분은 이분이십니다. 주인은 깜짝 놀랐다. 그는 작년에 죽은 이 집 아들이었다. 처녀는 아까 연옥 영혼을 위하여 미사를 바친 일을 자세히 이야기했다. 아들이 연옥에서 구원되어 그녀에게 집을 안내해 주었던 것이다. 부인은 이 처녀를 하녀가 아닌 딸로 삼기로 했다. 이상한 편지. 이탈리아 라폴리에 사는 한 가족이 심각한 곤경에 빠져 있었다. 남편이 빚 때문에 감옥살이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아내가 성당에 가서 도움을 청하자 사람들은 어느 자선가에게 도움을 청해보라고 권유했다. 그 권유대로 그 자선가에게 자신의 딱한 사정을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했으나 단지 100리라를 희사받았을 뿐이었다. 낙심한 그녀는 성당에 가서 기도했다. 그리고 나서 문득 연옥영혼에게 전구를 청해보자는 생각이 들어 자선가에게 희사받은 돈을 예물로 드리고 신부님께 청하여 미사 한 대를 봉헌했다. 미사를 드리고 성당을 나와 거리를 걷고 있는데 그녀의 근심스러운 얼굴을 보고 어떤 노인이 그 까닭을 물었다. 그 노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자 노인은 그녀를 위로하고 나서 편지 한 통을 주면서 겉봉에 적혀있는 사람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녀는 노인의 말대로 편지를 전달했는데 그 편지를 받은 사람은 기절할 듯 놀랐다. 그것은 얼마 전에 돌아가신 부친의 필체였던 것이다. 어떻게 해서 이 편지를 가지고 왔느냐고 물으며 겉봉을 뜯어보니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이 불쌍한 부인이 드려준 미사의 은혜로 방금 네 아비는 연옥에서 구원되었다. 이 부인은 몹시 곤경에 처해 있다. 부디 그녀를 도와주기 바란다. 아들은 이 편지를 몇 번이고 거듭 읽었다. 그리고 부인에게 말했다. 부인께서는 나의 부친께 영복을 주셨습니다. 제가 당신 가족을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위의 두 사건으로 보더라도 연옥 영혼을 위하여 행한 약소한 자선이 현세에서 큰 은혜가 되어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다. 은사. 은사는 프로테스탄트 신자들에게는 다르지 않은 일로 여겨지고 비신자들에게는 오해를 사기도 한다. 그러나 일반에서도 특사로 어떤 죄인이 사면되고 어떤 이는 감형되는 따위의 일이 있다. 은사는 마치 그와 같은 것이다. 대죄를 고백하고 다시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면 영원한 벌, 즉 지옥에 떨어지는 일은 면하지만 사함을 받은 죄의 보속, 즉 유한한 벌은 현세나 내세에서 영복을 얻기 전에 다 받아야 한다. 자모이신 성교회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그 빚을 갚는데 교회의 재산, 즉 예수님의 성모님 모든 성인들의 공로를 끌어와 기도나 고행에 특별한 가치를 부여한다. 이것이 은사이다. 예를 들면 십자가의 길 기도, 묵주기도 같은 것을 바침으로써 해야 할 보속을 전부 또는 일부가 사해주는 것이다. 성 귀도 마리아 콘포르티는 어떤 환상을 보았다. 넓은 장소에 책상이 놓여 있고 책상 위에는 금, 은, 보석, 다이아몬드 따위가 많이 놓여 있었다. 그리고 이 재산은 아무리 써도 좋다. 원하는 자는 마음대로 가져가거라 라는 소리가 들렸다. 이 환상은 교회에서 통용되는 은사를 상징하는 것이다. 우리는 금, 은, 보화와 같은 은사를 연옥영혼의 빚을 갚기 위해 쓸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아이가 나쁜 짓을 해서 아버지에게 벌을 받아야 한다고 하자. 그 아이는 벌로 외출을 못하게 될 수도 있고 평소 좋아하던 음식을 못 먹게 될 수도 있다. 어머니가 이를 불쌍히 여겨 네가 학교 숙제를 잘하면 아버지께 용서를 청해주마 하고 한다. 또는 누나가 동생이 벌받는 모습이 안쓰러워 자기가 선행을 해서 동생을 위하여 빌고 동생은 벌을 용서받게 해준다. 이것이 은사이다. 교회 안에서도 이와 같다. 우리가 규정된 어떤 일을 하면 연옥영혼의 벌의 일부가 사라져 저들의 고통이 다소 감해지고 영복의 시간이 앞당겨질 수 있다. 은사는 교회 초기부터 사용되었다. 어떤 코린토인이 공공연하게 중죄를 범하자 바오로 사도는 그를 교회에서 파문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 목숨을 건 고행을 하여 1년 후에 완전히 사함을 받았고 전과 같이 교회에 속하게 되었다. 박해시대에는 감옥에 갇힌 순교자들이 주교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들은 편지를 통해 자신들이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토로하고 앞으로 신앙을 위해 생명을 바치겠다고 맹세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드러난 죄인의 벌을 용서해달라고 청했다. 이것이 곧 은사이다. 교회는 자선을 베푸는 이에게 은사를 베푼다. 그렇다고 그것이 루터의 말처럼 성물을 파는 것은 아니다. 기부나 자선을 하면 죄가 사해진다는 말은 아닌 것이다. 자선을 베푼 사람이 자기 죄를 통회하여 개과천선할 결심을 하고 하느님을 사랑하기로 맹세하는 조건에서 은사를 얻어 연옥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은사에는 전대사와 한대사 두 가지가 있다. 전대사는 잠벌을 아주 사해주는 것으로서 이를 얻고 곧 죽으면 연옥에 가지 않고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다. 한대사는 잠벌의 일부를 사해주는 것이다. 그리고 10일, 40일, 1년, 10년 등의 은사란 그 날수나 횟수의 연옥벌을 감해준다는 뜻이 아니다. 다만 옛날 교회에서 드러나게 범한 죄의 벌로서 명해졌던 10일, 40일, 1년, 10년 따위의 보속과 같은 공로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12세기까지 교회는 죄인에게 길고 엄한 보속을 주었다. 점을 친 사람은 5년 동안 고행을 한다. 하느님, 성모님, 성인을 공개적으로 묘욕한 사람은 7주일은 성당 입구에서 서고 그 마지막 주일에는 맨발로 목에 끈을 걸고 서며 7금요일에 금식을 지키고 신분에 따라 7주일에 3사람이나 2사람 또는 적어도 한 사람의 가난한 이를 대접하고 그것을 할 수 없는 사람은 다른 희생을 한다. 보속을 다하지 못한 사람은 성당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어도 장례 예절을 받을 수 없다. 주일과 축일에 노동한 사람은 3일간 금식한다. 금식을 깨뜨린 사람은 20일간 고행한다. 사순시기에 고기를 먹은 사람은 주님 부활 대축일에 영성체를 할 수 없고 그날 금육을 지켜야 한다. 부모를 존경하지 않는 사람은 3년간 고행을 한다. 폭행을 한 사람은 7년간 고행, 저주한 사람은 40일 동안 금식, 욕한 사람은 7일간 금식, 거짓 증언을 한 사람은 5년간 고행, 거룩한 예식 중에 말을 한 사람은 10일간 금식, 고리대금업과 사음은 3년, 간음은 7년 혹은 10년, 간통은 12년간 고행을 한다.
정부나 교회에 대항하여 폭동을 일으키는 자는 한평생 보속해야 한다. 암살한 자는 죽을 때까지 미사를 드리는 동안 성당 입구에 서 있어야 하고 임종 때는 영성체가 허락된다. 만약 10년의 은사가 옛 교회에서 정한 10년의 고행과 같은 공로를 발생케 한다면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하여 얼마만 효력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일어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에 대해서는 만족스러운 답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그것은 하느님의 비밀이다. 무릇 은사를 얻기 위해서는 상존 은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즉, 대죄가 없고 하느님 뜻에 맞는 자라야 한다. 또 은사를 얻는 데는 지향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오늘 하루 동안 나의 모든 행위를 하느님께 바치고 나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은사를 구한다는 지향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그리고 주어진 일, 예컨대 고해, 영성체, 정해진 선행, 교황을 위한 기도 등을 해야 한다. 은사의 중요한 부분은 연옥 영혼에게 나누어질 수 있다. 교회의 정신에 따라서 이 불쌍한 영혼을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선업은 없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